단단히 조이고 싶습니다. 전선이 빠질까 봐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현장에서 잘 되면 <laughs> 좋은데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잘 안 될 때 실수하는 장면도 있고, 그랬을 때 어떻게 우리가 일 처리를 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저하고 한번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주택용 분전함 나왔는데 주택용 분전함을 설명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여기에다가 전선을 물렸다 뺐다 해요. 여기에 전선 물렸다 뺐다 하는 뭐 설명들은 많이 나와 있습니다. 많이 나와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설명할 것은 이 전선을 물리는 방법 부분도 있지만 이 드릴을 써서 작업을 해버리는 부분이 많은데, 쓰게 되면 드릴 사용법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보면은 힘을 그냥 전동 드릴이다 그러면 이렇게 맞출 수 있는 게 있습니다. 이게 힘을, 힘을 맞출 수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떤 걸 얘기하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드릴이, 이, 이 드릴도 마찬가지 여기에 단계가 있습니다. 단계가 있어요. 단계가 있는데 이 드릴을 한번 여기다가 꼽아 보겠습니다. 꼽아 보겠는데 어떻게 꼽아 볼 거냐면, 자, 다라락 하면서 들어가질 않아요. 일 단계 맞췄습니다. 일 단계. 그러면은 한 팔 단계, 에, 팔 단계 좀 맞춰 볼게요. 팔 단계 좀 맞춰서 보겠습니다. 팔 단계 맞춰 보겠습니다. 소리만 나면서 들어가질 않, 아, 않아요. 들어가질 않습니다. 그런데 나사가 망가지지도 않아요. 그러면 팔 단계 말고 이십 단계 맞춰보겠습니다. 이십 단계를 맞춰보겠습니다. 자, 어떻게, 어떤 현상이 나와버리면 나사가 이제 이십 단계에서 계속 더 조여버리면 이렇게 헛돌면서 나사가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나사가 망가져 버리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걸로 한번 제가 빼보려고 할게요. 이, 지금 아직 덜 망가져서 그러는데 이십 단계로 했을 때 이렇게 망가져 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자, 이거는 약한 드릴이나 그렇, 그렇지만은 센 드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십 단계를 맞춰볼게요. 이십 단계를 맞춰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게 완전히 망가져 버리는 겁니다. 헛돌아서 망가져서 돌질 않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지금 여기에, 여기에 전선을 하나 체결할 거예요. 하나, 하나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전선을 우리가 체결을 하는데 전선을 물릴 겁니다.
전선을 물리는 것은 당연히 연선하고 동선 다 물리겠죠. 연선하고 동선 다 물릴 겁니다. 그러면 연선도 물리고 동선도 한번 물려보겠습니다. 동선을 일자로 잘랐어요. 일자로. 일자로 잘라서 여기를 물려볼 거예요. 일단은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 한번 물려보겠습니다. 이걸 단단히 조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연선으로 물릴 수도 있거든요. 연선으로 물릴 수도 있습니다. 연선으로 물릴 때도 있어요. 그러면은 연선으로 지금 뭐 터미널 같은 걸 쓰지 않으면 이렇게 많이 물려버립니다. 연선으로 한번 물려볼게요. 여기는 연선으로 물리겠습니다. 자, 드라이버를 썼을 때는 본인이 힘을 느끼면서 딱 알맞게 딱 좋을, 좋을 수 있어요. 자, 동선으로 물렸습니다. 일자로, 일자로 물렸어. 안 빠져. 안 빠져요. 안 빠져. 자, 이렇게 물렸습니다. 그러면 일자로 물려도 요즘 거는 이렇게 물어준다는 게 있어. 물어주는 게 여기에 보면 이렇게 이제는 피스형이 아니고 여기에 이렇게 전선을, 전선을 와서 이렇게 딱 집어줍니다. 이렇게 눌러줘요. 이렇게 눌러주는 형이에요. 눌러주는 형. 옛날에는 피스형이면 전선이 들어간 상태에서 피스형이면 막 이렇게 삐뚤삐뚤 가거든요. 피스가, 피스가 딱 물려주지 않고 이렇게 삐뚤어져서 가. 그러면 이게 쑥 빠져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주는 형이에요. 눌러주는 형이니까 굳이 이 부분을 이렇게 안 돌려도 됐는데, 만약에 아 이거 이거 접촉 저항이 있지 않나 하면은 이걸 돌리거든요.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돌려 가지고 이제 물려요. 접촉저항. 아 이거 접촉저항 쪽이나 아니면 좀 빠질 수도 있겠다. 그러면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물립니다. 그러면 이게 저 물리는 면이 많겠죠. 그러면 확실하게 음. 자, 이것을 드릴로 조아버립니다. 드릴로 조아버릴 때 어떻게 조아버리냐면 뭐 한 십오 정도 놓고 조을게요. 이렇게 해버린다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빵 물려버렸어. 도, 돌려버려. 그러면 이제 이제 망가져서 빼지 못하는 거예요. 이게, 이게 못, 못 빼는 거예요. 이게 뺄 수가 없어요. 완전히 망가져서 드릴로 드릴로 했을 때 이렇게 망가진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작업할 때 막 이게 여러 개 조아야 될 때 이 돌리는 게 손이 지친 거야. 지쳐서 이짓하기 싫어. 이짓하기 싫어요. 아, 이거 언제 언제 하냐고. 이 이짓하기 싫어 가지고 드릴을 쓰게 됩니다. 드릴을. 드릴을 쓰게 되면 마지막은 임, 드라이버를 써 주셔야 되고, 드릴은 제일 약하게 놓으세요. 제일 약하게 그냥.
부드럽게 소리 나죠. 부드럽게 소리 나요. 그러면 이게 거의 다, 거의 다 좋아진 상태에서 마지막 부분만 이렇게 조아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완전히 물리는 겁니다. 풀 때도 마찬가지. 이 푸는 건 문제가 안 돼. 그러나 잠글 때는, 잠글 때는 이걸 임팩을 낮추지 않으면 다 망가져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낮춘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드릴이 우리가 많이 쓰는데 이것도 낮춰 볼게요. 그냥 제일 낮춰 버리는 거예요. 제일 낮춰. 자, 제일 낮추, 제일 낮추겠습니다. 제일 낮춰서 낮춘 다음에 망가지지 않고 조여만 줘요. 어느 정도 딱 조여지면 이게 헛돌아. 이게 헛돌면서 나중에 이, 이것만 딱 조여주면 돼요. 그 이게 조금만 풀면 돼, 나오잖아요. 그래서 에, 유튜브에 보면 이 드릴 쓰는 법, 드릴 쓰는 법에 대해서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임팩, 임팩을 어떻게 조정하라고. 그래서 여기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은 임팩을 어떻게 쓰라고 지금 마, 만들어진 거예요. 아, 나는 이거를 조으는데 힘을, 힘 안배를 못합니다. 힘, 힘, 힘 안배를 못해서 실수하는 장면이 어떤 장면이냐면, 이 부분이 충전부다. 여기를 만약에 여기를 잘 조이고 싶어요. 이 전기 들어오는 부분이니까, 야, 이거 빠질까 봐서, 전기가 이 전선이 빠질까 봐서 내가 단단히 조이고 싶습니다. 전선이 빠질까 봐서 빠, 이거 뜯어져 버렸잖아, 이게. 이런 사고가 나요. 이런 사고가. 이렇게 지금 노출됐잖아요. 이거 단단히 조이고 싶어서 이게 조여버리면 사고가 남, 납니다. 이러한 사고가 나기 때문에 이게 약해. 이게 약해. 몰드도 아니고 이게 플라스틱이에요. 약하니까 이것을 세게 조으면 안 된다 이거지. 어느 정도. 여기 뭐 물려 있는 거 보세요. 어떻게 물렸나. 단단히 잘 물렸잖아요. 예? 이렇게. 안 빠져, 이게 안 빠져. 이래, 이래 해도 안 빠진다고. 전선이 부러지면 부러지지. 전동을 쓰려고 되면, 쓰게 되면은 반드시 제일 낮춰서 잠그고, 풀 때는 풀어야 돼요. 근데 전동을 웬만하면 쓰지 마시고, 이제 드라이버, 드라이버를 써주시는 게 제일 안전하게 쓰는 법, 법입니다. 알루미늄에 비스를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 비스를 박았을 때 어떠한 실수들이 많이 나오냐면, 이걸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 철판 비스 쓰잖아요. 철판 비스. 철판 비스 쓰는데 또한 마찬가지예요. 세게 줬다. 이게, 이게 막 돌아. 임팩을 세게 주니까 알루미늄, 알루미늄 경우에 이렇게 <laughs> 들어가고 막 놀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줄이는 겁니다. 줄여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너무 줄이니까 안 들어가죠. 그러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자, 어떻게 돼요? 이게 헛돌잖아요. 지금 이거는 빼려고 해도 잘 빼지지도 않아요. 잘 나오지도 않아요. 이게 잘 나오지도 않아요. 자, 이거는 지금 딱 물려 있습니다. 물려 있으니까 정확하게 올라옵니다. 정확하게 올라와요. 이제 구멍도 틀리잖아요. 구멍도, 구멍도 틀려요. 그럼 다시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 이번엔 드릴을 졸라게 센, 센 드릴로 박아 볼 거야. 임팩트 안 왔어. 계속 돌아가 버립니다. 이게. 이걸 낮춰 보겠습니다. 낮춰보고 이걸 바... 안 돌아가요. 이게, 이게 헛돈단 말입니다. 그러면 이때 이렇게 박은 다음에 꼭, 꼭 하고 싶으면 여기서 한 바퀴만 조금만 더 돌려주면 이쪽은 완전히 단단히 박힌 거예요. 근데 이쪽은 이제 헐겁게 박힌 거예요. 이거. 이게 놀아요. 이게 쫙쫙 올라오죠. 이거는 구멍이 크게 돼버렸습니다. 이렇게 막 헛돌아 돌면 이렇게 헛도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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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빠져버리잖아요. 예? 이렇게 빠져버리는 거야. 그러면 여기에 어떻게 이, 이 부분을 처리하냐면 이 부분 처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부분 처리는 만약에 이걸 박을 거라면 놓고 전선을 이렇게 끼우는 겁니다. 이렇게 이 전선을 이렇게 까가지고 끼우고, 끼우고 나서, 끼우고 나서 이걸 치는 거예요. 다시 딱 치고 나서 어느 정도 딱 들어가면 빼야 돼. 빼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단단히 박혔어요. 그 다음에 전선을 잘라내는 겁니다. 이렇게 단단히 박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건 알루미늄으로 사-, 실험을 했는데